팀장님, 팀장님, 뭐 하시는 거예요? 팀장님! 저희가 사월에 특별한 키트를 준비했습니다. 사월에 무슨 날이죠? 네, 식목일에 맞는 특별한 화분 키트를 준비했는데요. 같이 해보실까요? 자세한 키트 설명은 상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쓰레기를 우리가 잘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
제 것도 넣어주세요.
음, 쓰레기 여기다 일단.
쓰레기 어디 버리셨습니까?
밑단에 넣었습니다.
이것도 넣어주세요.
네, 이거 쓰레기 다 여기. 아니, 묻은 거 주시면은 상당히 곤란한데.
여기 들어있는 삽을 이용해서.
아, 맞네.
오. 따로 도구를 살 필요가 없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 다 있어.
네,
각자의 비밀 재료를 잘 넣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어? 네. 오, 산발이시네요, 아주.
네. 어때요?
괜찮아요. 네.
미정씨, 내가 와사비랑 이상한 걸 하나 갖고 왔거든. 그거 이따가 넣을 거예요.
아니, 아니.
팀장님이 걸려야 될 텐데.
잘 어울린다.
초코링을 같이 섞어가지고 씹는 맛을 가미했습니다.
거의 뭐
네.
인공지능이었습니다.
어, 진짜 흙 같습니다.
저 지금 화분 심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상한 춤을 추시는 것 같아요.
반죽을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네. 원래 집안을 잘 다져야 되거든요. 전 기초에 충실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아우, 숨이 차가지고. 아, 내가 무슨 소리 하잖아.
잘 숨겨야 됩니다. 이 팀장님 꼭 먹을 겁니다.
지금 뭐 하세요, 팀장님?
아니, 아니, 아니.
뭐 하십니까?
아니, 아니, 아니.
이게 흙이 모자라면 어떡합니까? 흙이 모자라가 지금 지금 약간 지금 싱크홀이 발생했는데 지금 싱크홀.
여기 있습니다. 메이데이, 메이데이.
돌이랑 더 주시지. 어, 더 드릴까요?
방금 누가 뭘 먹은 것 같은데요?
누가 먹었습니까?
쓰레기를
네. 이렇게
잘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작품에 대한 이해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이십니까?
뚜껑이 닫히겠습니까? 이렇게 저처럼 쪼사가지고.
아, 쪼사요? 못 알아듣겠습니다.
아, 여기 <laughs> 밑에 막대기를 이렇게 어...
너무 예쁘네요.
어, 어떻습니까?
너무 예쁩니다.
이게 아주 알록달록 예쁘네요.
작고 소중해.
대표님 뭐 하십니까?
아, 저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 저 지금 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에?
저렇게 대놓고 드, 드러내도 되는 겁니까?
한쪽으로 몰렸네. 네. 꽃은 꽃이 나기 전에 항상 잎이 나지 않습니까? 이런 노래도 있죠.
창피합니다.
제 화분은요, 아주 베이직한 왕지렁이가 있고요. 음, 희귀템이죠? 왕지렁이와 왕 큰 꽃이 있습니다. 세 개. 어때요? 이쁘죠?
큰 꽃은 저도 있는데요.
짜잔! <laughs>
저는 이 지렁이 삼형제가 이 에메랄드 보석을 찾으러 가는 일대기를 그렸어요. 하나의 스토리를 할 수 있을까요? 스토리. S T O R Y. 넘어갈까요?
창피합니다.
제 작품의 명은 삽입니다. 우리가 이런 소중한 자연을 우리 베이비들에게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우.
그래서 우리 이 식목일을 맞이하여 이 화분 케이크를 통해서 이 자연의 소중함을 알고 우리 자연을 다 같이 보호하자라는 그 시작의 삽.
와.
시작의 삽을 뜨자. 제 작품명은 삽입니다.
오. 오.
오.
S A P.
이것이 정석이다. 이게 제목입니다.
음.
어느 하나 뭐 이거 자르지도 않고 있는 그대로의 재료로 똥손도 이렇게는 만들 수 있다.
아름답게.
음.
어떻습니까?
멋집니다.
오.
이것이 정석이다.
야호.
가위바위보에서 순서 정할까요?
우리는 떠먹여 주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저는 이 번.
삐리리리.
소리 씨입니다.
어.
와!
제가 유라 씨 거 먹는 거죠?
네, 아, 좋겠네요.
사 번.
뚜루루루루.
가만.
말자 대표님입니다.
예! Yes!
삼 번 하겠습니다.
팀원 팀장님입니다.
예! 그러면 <laughs>
그건 제가 제가 누구였죠?
아,
팀원 팀장님이요.
아, 아니 초콜릿이 잘 안 떠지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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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먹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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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이거 뱉으면 안 되는
아, 그러면 재미를 여기 아시죠? 여기. 아, 어, 이거 난 노란색을 넣은 적이 없는데 노란색. <laughs> 솔씨, 퇴사하지 마십시오.
출발!
<laughs> 제가 팀원 팀장님 거 먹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비밀 재료와 상관없이 조금 먹기 싫다. <laughs> 아니 아니 남의 거에 퍼가면 어떡해요?
네, 안 나, 편집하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저 제 겁니다, 이거는. 제가 배가 불러가지고 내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유. This is for you. 어? 생각보다 맛이 괜찮나 본데? 오.
더러운 맛이 납니다. <laughs> 소리 씨, 빌려드릴게요.
무엇을요? 아니, 이 사람들
숟가락 주십시오, 숟가락.
뭐야? 이 사람들.
그냥은 되게 맛있네요.
머랭 맛이 어때요?
음, 머랭 진짜 맛있어.
그냥 먹으면 맛있다.
음.
음.
네!
예.
저희가 도심에서 식목일을 맞이하여 화분 키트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Yes, yes.
아이들과 집에서 함께 만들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구매, 구매, 구매.
댓글 아니에요. 댓글.
부탁해요!
부탁해요.
새싹 귀신이라고.
아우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